이천십구 년 이월 일일부터는 잠자기 전에 하루에, 어, 일 분 정도는 나의 하루를 기록으로 남기기로 했습니다. 앞으로 다가올 멋진 시간 동안 하루하루 더 많이 성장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서양사 혹은 십팔 세기, 십구 세기를 좋아하는 그 시대의 인물이라든가 그 시대의 사건을 중심으로 책을 기록을 하고 탐구하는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록을 하고 기록을 남긴 것을 실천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을 실천하려고 합니다. 저녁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절식으로 보내는 거 잘 실천되고 있습니다. Good night.